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이십팔 일입니다. 오늘은 눈이 아침부터 많이 내렸습니다. 눈이 많이 내려서인지 기분이 센치해져 가지고 지난 십여 년간, 십삼, 사 년간을 돌이켜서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폐암, 중증근무력증, 음, 두 개의 병을 제가 마흔다섯 살부터, 어, 그렇게 중증근무력증, 폐암을 이렇게 폐암 투병을 하게 됐습니다. 마흔다섯 살에 두 눈이 감겨 내려가고 눈이 돌아, 눈동자가 돌아가고 걸음을 못 걷고 또 말을 이제 반벙어리처럼 그렇게, 예, 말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중풍은 아닌데 병원에서 중풍 치료를 하겠다고 해서 두 번씩이나 그렇게 큰 병원에 입원을 했었습니다. 그랬는데 이제 거기서 병명을 알아내지 못해서 제가 마지막에 두 눈이 완전히 감길 적에는 더 큰 병원에 이제 대학병원으로 가보겠다고 이제 서류들을 떼달라고 했어요. 그래서 이제, 이제 대학병원으로 갔는데 거기에서 이제 중증 근무력증이라는 병을 진단받게 된 거죠. 근데 이제 응급실에 선생님이 저더러 그래도 이 병은 약이 있다고 <laughs> 그런 얘기를 하셨을 때, 아, 내가 이제 정말 큰 병에 걸렸구나, 그런 생각을 했었죠. 그러면서 스테로이드 그 약을 열두 알부터 먹기 시작해가지고 이제 차츰차츰 몇, 오육 년에 걸쳐서 이제 줄이게 됐는데, 아, 지금은 먹지 않고 있어요. 근데 그 먹는 동안에는 살이 제가 키가 백오십 정도밖에 되지 않는데 칠십구 킬로그램까지 나갔었어요. 그 약 부작용이 입맛을 너무 좋게 해가지고 그냥 밤에도 자다가 일어나서도 먹어야 되는 거예요. 입맛이 얼마나 좋은지. 그래서 선생님한테 제발 입맛 없는 약 좀 달라고 그랬더니 선생님이, 선생님도 좀 통통하신 분이었어요. 그런 약이 있으면 내가 먹겠다고 그렇게 하셨어요. 이제 그러면서 이제 치료를 이렇게 자꾸 약 먹으면서 병원에 입원해가면서 치료를 하니까 이제 그 거의 십 년 가까이 되니까 지병이 이제, 이제 겉모양은 이제 정상으로 돌아왔어요.
그런데 이제 제가 음, 쉬운, 쉬운 두 살에, 쉬운 두 살에 또 폐암 진단을 받게 돼요. 이제 혼자 가서 폐암 진단을 받았는데, 아, 지금 <laughs> 생각해도 좀 목이 멜라 그러네요. 그 절망감이 정말 대단했어요. 집에 와서 이렇게 반 정신 나간 사람처럼 비, 비 올 때 머리에 꽃 꽂은 그런 여자처럼 그냥 보름간을 아파트 주위를 밤낮으로 잠을 못 자고 돌아다녔던 기억이 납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한 보름이 그렇게 지나고 나니까 이제 제정신이 조금 돌아왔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이제 수술을 하고, 아주 폐암은 정말 검사가 많아요. 검사 많이 하고 수술하고 또 항암 사 차를 하고 이러고서 이제 지내는가 했는데 계속 몸이 안 좋아요. 수술을 했다고 했는데도 몸이 안 좋아요. 근데 수술할 당시에 제가 임파선에도 전이가 있다고 말씀하셨어요. 수술 끝나고 선생님이. 그, 그래서 이제 그게 임파선에 전이가 됐, 됐나 보다. 그냥 그게 뭔지도 모르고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이제 수술 끝난 것만 좋아가지고 이제 그렇게 지내고 했는데 몸은 계속 안 좋았어요. 팔 개월 후에 왼쪽을 수술했는데 오른쪽이 또 재발했다는, 전이가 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오른쪽을 또 수술을 했습니다. 그러고 나서 또 이 년이 지났는데 또 왼쪽이 또 전이가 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왼쪽을 폐를 전폐를 했습니다. 전폐를 하고 지금은 제가 이제 얕은 뒷동산에도 좀 어려워, 올라가기 어려운 상태가 됐죠. 숨이 차서. 그러면서 이제 운동을 하면은 이제 평지를 걷고 이제 우리 동네에 이제 연꽃공원이 있는데 거기까지 갔다 오고, 얕은 뒷동산에 조금씩 조금씩 누구하고는 같이 못 올라가요. 이제 저 혼자 이제 제 걸음에 맞춰서 살살 올라가면서 운동을 하곤 합니다. 그러면서 중증 근무력증을 그렇게 심하게 알, 앓으면서도 제가 마흔다섯 살에 중학교 과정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니까 학력 인정 학교인데 주부들이 다니는 학교였어요. 그러고 나서 이 년 졸업을 하고 또 이 년 고등학교 학력 인정 고등학교를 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거기를 또 졸업을 하게 돼요. 중고등학교를 다니면서 그 주위에 주부 학생이 많으니까 몇천 명 되니까 어, 학원이 많았어요. 수학학원, 영어학원, 컴퓨터학원. 저는 이제 그 세 개를